예, SBS의 강청환 기자라고 합니다. 강훈식 비서실장님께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계엄이랑 탄핵 이후에 출범한 정부라서 성과도 많았고 방금 이제 민생, 경제, 외교, 안보, 소통 이렇게 나눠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기자단의 평가와는 별개로 대통령실 자체로 조금 우리 정부가 이런 건 잘했다. 좀 한두 가지 뽑아주신다면, 그러니까 이런 건 특히 잘했다라고 좀 제목을 뽑아주실 만한 게 있으시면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저는 사실 아까 기자분들이 지적하셨던 것 중에 잘한 것보다 못한 거를 기록하고 있었는데요. 보훈 강화하고 또 빈틈없는 산업안전체계 스티커 하나씩밖에 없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런 부분을 더 잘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먼저 든다는 말씀, 그리고 그건 이후에 기자분들이 좀 이건 좀 아쉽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별도로 향후에 또 한번 받아서 말씀을 듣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자체적으로 뭐 잘했다 이런 것보다도 경제를 원상복귀시키는 것에 대한 우려, 통상을 밀리지 않는 것에 대한 저희들의 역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 스스로 평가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사실은 그 부분에 생각지도 않았는데 더 잘해줬던 건 핵잠수함이나 핵연료 재처리나 이런 것들은 기대 이상의 수익이었다면 경제를 원상복귀시키고 또 통상에서 밀리지 않았던 것은 저희 스스로가 이후에도 대한민국의 통상의 수준을 만드는데, 대한민국의 외교의 수준을 만드는데 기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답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